안녕하십니까. 저는 중년 남성이 지각하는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 간의 관계에서 자아분화의 매개효과에 관하여 발표할 엄형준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초록, 서론, 방법, 연구결과, 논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 연구는 중년 남성이 지각하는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의 관계를 알고 그들이 지각하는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의 관계에서 자아분화의 매개 효과를 검증하는 것을 목적으로 실시하였습니다. 본 연구를 위하여 부산, 서울 기타 지역에 거주하는 사백십삼 명의 중년 남성을 대상으로 가족 스트레스, 우울, 자아분화에 대하여 설문조사를 실시하였고 그 중에 삼백칠십이 부의 설문지가 분석에 사용되었습니다. 자료의 통계 분석은 에스피에스에스 이십이 점 영 프로그램으로 바론과 케니의 매개효과 분석 방법을 적용하였고 매개효과의 통계적 유의성 검증을 위하여 헤이즈의 프로세스 매크로를 이용하여 bootstrapping을 실시하였습니다. 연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년기는 인생 주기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발달 단계로서 자신의 전반적인 삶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기입니다. 에릭슨은 중년의 시기를 비유하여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는 것 같이 가족 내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사대들과 관계 속에서 사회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시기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시기에 중년 남성들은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통해 맞이하게 되는 새로운 자아 출현을 경험하고 가족 내의 역할 변화, 사회적으로는 새로운 역할에 대한 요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많은 변화들로 인해 중년 남성들은 심리적 위기 상태에 빠지는 경우가 많으며 최근 코비드 십구에 의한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 불황에 따른 경제활동 및 가정경제에 대한 불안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렇듯 중년 남성이 경험하는 심리적 부담감은 그 어느 때보다 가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년 남성에 대한 관심이나 대책은 다른 세대에 비해 사각지대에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여성에 비해 남성의 우울증 유병률은 오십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울의 문제에 있어서 남성이 여성에 비해 증상 호소를 덜해서 등한시하거나 축소할 가능성이 있으며 우울 증상 등이 대부분 슬픔과 같은 여성의 증상으로 대표되는 이유에서 통계자료나 연구에 적게 반영되었을 경향도 있습니다.
우울을 인지하지 못한 채 흡연, 음주, 분노 등 역기능적인 습관을 통해 행동하는 경향을 중년 남성들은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자살 예방 백서를 보면 중년 남성의 자살자 수가 중년 여성의 자살자 수보다 많고, 선행연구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남성의 자살률이 여성보다 네 배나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중년 남성의 우울이 다른 세대들의 우울과 같은 수준으로 심각하거나 자살과 같은 심각한 행동화와 연관하여 생각해보면 더욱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중년 남성의 우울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면 중년기에 찾아오는 신체적 변화에서 오는 불안, 직업 관련 관계 및 업무 스트레스, 퇴직이나 은퇴에 의한 상실감, 또한 가족체계의 변화에 따른 가족 내 역할의 변화 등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와 같이 중년 남성의 우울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 신체적 변화와 함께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가족 스트레스를 본 연구에서는 집중하고자 합니다. 가족 스트레스란 가족이 풀어가기 어려운 문제나 변화 등 가족 생활 사건과 관련된 것으로서 현재 가족 체계는 기존 중성 남성들의 가부장적 가치관과는 다른 방향으로 빠르게 변화하면서 중년 남성에게 가족 내에서 새로운 성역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녀 성장에 따른 관계 변화와 동시에 부부관계 역시 새로운 전환을 겪음으로써 가족 내에서 소외감 및 존재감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또한 자녀 양육비, 부모 보양, 자신의 노후 대책 등을 동시다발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는 가족 부양의 과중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스트레스 상황에서 심리적 부적응을 겪는 것은 아닙니다. 스트레스를 직면할 때 개인의 심리적 건강의 힘으로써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회복하고 삶의 질을 높이기도 합니다. 중년 남성이 경험하는 가족 스트레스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반응하여 부정적인 영향을 줄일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중년 남성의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과 같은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심리 내적 완충작용을 할 수 있는 변인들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심리 내적 변인들 중에 개인의 정서적 기능과 지적 기능을 분리시키는 능력뿐 아니라 가족으로부터 개별화될 수 있을 정도를 의미하는 자아분화가 심리 내적 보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자아분화 수준이 높을수록 외부 자극에 민감하지 않고 우울과 같은 문제에 있어서 정서적으로 안정될 수 있을 뿐 아니라 자아분화가 높은 집단이 가족 내에서 가족관계, 가족재정, 가족직업관계, 가족건강, 가족상실의 모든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고 선행연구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중년 남성에 있어서 자아분화 수준이 가족 스트레스가 우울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에 완충시키는 개인 내적 보호 요인이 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는 선행연구 결과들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본 연구에서는 중년 남성의 가족 스트레스, 우울 및 자아분화 수준을 확인하고 각 변인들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하고 자아분화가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의 관계에서 매개 효과가 있는지를 검증하여 중년 남성의 우울 감소를 위한 상담, 상담 중재 프로그램 및 평생교육 프로그램에 필요한 기초적이고 구체적인 자료를 제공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실시하였습니다. 이를 위하여 설정한 구체적인 연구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중년 남성의 가족 스트레스, 자아분화, 우울 간의 상관관계가 있는가? 둘째, 중년 남성의 가족 스트레스는 자아분화를 매개로 우울에 영향을 미치냐, 미치는가입니다. 방법입니다. 연구 대상으로는 초록에서 밝힌 바와 같이 서울, 부산, 경남을 비롯한 기타 지역에 거주하는 사십 세 이상 육십 세 이하 남성을 대상으로 실시하였으며 연구의 목적과 내용, 실시 방법 등을 설명하고 자기보고식 설문을 실시하였습니다. 설문지 총 사백십삼 부 중 잘못 기재하거나 무성의하게 응답한 사십일 부를 제외한 삼백칠십이 부의 자료만 최종 분석을 하였습니다. 측정 도구입니다. 가족 스트레스는 맥커빈, 윌슨과 패터슨의 가족 스트레스 척도를 기초로 조이선이 우리나라 가족 상황에 맞도록 번안 수정한 척도를 사용하였고, 가족 스트레스 척도는 다섯 개의 하위 요인으로 구성되었으며 총 서른두 문항 리커트 척도로 구성되었습니다. 하위 영역별 스트레스가 점수가 높을수록 가족 스트레스 수준의 높음을 의미하며 조이선의 연구에서 크론바 알파값은 점 팔일, 본 연구에서는 점 구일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우울 척도입니다. 맥가스빅과 에디스가 개발한 남성 우울 척도를 기초로 우성범이 한국 실정에 맞게 번안하고 수정 보완하여 타당화한 한국판 남성 우울 척도를 사용하였습니다.
척도는 세 개의 하위 요인으로 구성되었으며 총 서른두 문항으로 사 점 리커트식 척도입니다. 하위 영역별 우울 점수가 높을수록 우울 수준이 높음을 의미하며 우성범의 연구는 크론바 알파값은 점 구이, 본 연구에서도 점 구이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아분화 척도입니다. 제석분의 자아분화 척도를 기초로 한선빈이 시대 상황에 맞게 수정 보완한 척도를 사용하였으며 다섯 개의 하위 요인으로 구성되었으며 총 서른육 문항으로 네 점 리커트식 척도입니다. 하위 영역의 자아분화 점수가 높을수록 자아분화 수준은 높음을 의미하며 한석빈의 연구에서 크론바 알파값은 점 구일이었고 본 연구에서 크론바 알파값은 점 칠칠이었습니다. 다음은 분석 방법입니다. 피어슨의 상관분석을 실시하여 각 변인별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고 가족 스트레스, 우울, 자아분화의 상관관계 등 자료의 특성을 파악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바론과 케니의 매개효과 분석 단계를 이용하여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 간의 관계에서 자아분화가 매개변인으로서 역할을 하는지 분석하였습니다. 헤이즈의 프로세스 매크로를 이용하여 bootstrapping 검증을 실시하였으며 모든 통계 분석은 에스피에스에스를 사용하였습니다. 연구 결과입니다. 먼저 주요 변인들의 기술 통계치 및 상관입니다. 본 연구의 주요 변인인 중년 남성의 가족 스트레스, 자아분화, 우울의 평균 및 표준 편차와 각 변인들 간의 상관계수를 표 일에 제시하였습니다. 분석 결과를 보면 가족 스트레스는 자아분화와 부적 상관을 보였고 우울과는 정적 상관을 보였습니다. 자아분화의 경우 우울과 부적 상관을 보여 변수들의 상관은 예측된 방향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중년 남성의 자아분화 수준과 우울과의 관계에서 가족 스트레스의 매개효과를 검증하기 위한 바론과 케니의 매개효과 분석 결과는 표 이와 그림 일로 제시하였습니다. 일 단계에서 단순 회귀 분석을 통해 독립변인인 가족 스트레스가 매개 변인인 자아분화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본 결과 회귀 모형이 통계적으로 유의하였으며 가족 스트레스가 자아분화에 미치는 영향은 부적으로 유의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 단계에서 단순 회귀 분석을 통해 독립변인인 가족 스트레스가 종속 변인인 우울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본 결과 회귀 모형이 통계적으로 유의하였으며 가족 스트레스가 우울에 미치는 영향은 정적으로 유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단계에서 다중회귀 분석을 통해 독립변인인 가족 스트레스와 매개변인인 자아분화가 종속변인인 우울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본 결과 회귀 모형이 통계적으로 유의하였으며 자아분화가 우울에 미치는 영향이 부적으로 유의하였으며 독립변인인 가족 스트레스가 우울에 미치는 영향은 정적으로 유의하였습니다. 더불어 삼 단계에서 가족 스트레스가 우울에 미치는 영향의 크기가 이 단계에서의 영향의 크기보다 절대값이 감소함과 동시에 삼 단계에서 가족 스트레스가 우울에 미치는 영향이 통계적으로 유의함을 통해 가족 스트레스가 우울에 미치는 영향을 자아분화가 부분 매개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도식화하면 그림 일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아분화의 매개효과 유의성 검증을 위해 헤이즈의 프로세스 매크로를 이용한 bootstrapping 방법을 실시하였고, bootstrapping 방법은 매개효과의 표준 오차를 시뮬레이션을 통해 동일한 표본을 반복 추출함으로써 추정하는 방법으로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을 제시하고 그 구간에 영이 포함되지 않으면 매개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한 것으로 해석합니다. 자아분화의 매개효과에 대한 유의성 검증은 표 삼과 같습니다. 가족 스트레스가 자아분화를 거쳐 우울로 가는 매개효과의 통계적 유의성 검증 결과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 점 일이에서 점 이팔로 영을 포함하지 않아 통계적으로 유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중년 남성의 자아분화 수준이 높을수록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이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에 대한 논의입니다. 본 연구의 목적은 중년 남성이 느끼는 우울은 어떤 과정을 통해 가족 스트레스의 영향을 받는지 설명하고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 간의 관계에서 자아분화가 우울 감소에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첫째, 중년 남성이 지각하는 가족 스트레스와 자아분화, 우울 간의 관계에서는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은 유의미한 정적 상관관계, 가족 스트레스와 자아분화는 부적 상관, 자아분화와 우울 또한 부적 상관을 보였습니다. 이는 중년 남성이 지각하는 가족 스트레스가 높을수록 우울의 정도가 심해지며 우울에 있어 가족 스트레스가 원인으로 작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의 부정적 영향에 대해 자아분화가 개인 심리 내적 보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둘째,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의 관계에서 자아분화의 매개 효과에 대한 논의입니다. 중년 남성이 지각하는 가족 스트레스는 우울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자아분화를 매개로 하여 우울에 간접적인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이것은 즉 가족 스트레스 수준이 높으면 우울 수준도 높아지지만 이러한 상황에서도 자아분화 수준이 가족 스트레스가 우울로 가는 경로에서 심리 내적 보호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가족 스트레스 상황에서 지적인 기능과 정서적 기능 사이의 균형을 이루는 자아분화 수준을 통해서 부정적 영향에 대해 유능하게 대처를 통해 심리적 부적응인 우울을 낮추어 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 연구의 의의 및 시사점입니다. 중년 남성들은 우울의 원인에 대해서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며 원인에 대해서 인지를 하더라도 그 원인들은 가족 스트레스나 갱년기 증상과 같이 제거하거나 피할 수 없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또한 중년 남성들은 그동안 소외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중성 남, 남성들에게 심리 내적 자기보호 요인으로 자아분화가 완충 역할을 한다는 것을 밝힌 데 의의가 있습니다. 또한 가족 스트레스와 우울과의 관계에서 매개 변인을 살펴봄으로써 중년 남성의 우울을 감소시키는 상담, 상담 중재 프로그램 및 평생교육 프로그램의 기초자료를 제공했다는 데서 의의가 있습니다. 끝으로 본 연구의 제한점과 후속 연구에 대한 제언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자기보고식 질문 기법으로 가족 스트레스나 우울과 같은 부정적 정서에 관한 설문이 실시되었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에게 좋게 보이려는 성향이 반영되었을 수도 있고, 중년 남성의 경우 증상을 호소를 덜하거나 자신의 단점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결과에 반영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성 때문에 중년 남성의 가족 스트레스, 우울, 자아분화의 실제 수준과 응답 결과가 얼마나 일치하는지 규명하기가 어려움을 보입니다. 이러한 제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관찰법이나 면접법을 통한 후속 연구가 필요해 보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